한국 테라와다 비구니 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윳따니까야 제삼 권 오온을 위주로 한 가르침 제이십이 주제 무더기 상윳따 S 이십이의 마지막 오십 개 경들의 묶음 제십일 장 구분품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오늘은 S 이십이의 백삼 번부터 백육 번까지의 숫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 이십이의 백삼 번 Anta – Sutta 구분경입니다. 비구들이여, 네 가지 부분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자기 존재에 대한 부분, 자기 존재의 일어남에 대한 부분, 자기 존재의 소멸에 대한 부분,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에 대한 부분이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에 대한 부분인가? 취착의 대상이 되는 다섯 가지 무더기라는 것이 그에 대한 대답이다. 오치혼입니다. 어떤 것이 다섯인가? 취착의 대상이 되는 물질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느낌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인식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심리현상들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아름아리의 무더기이다. 색수상 행식이 됩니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에 대한 부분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의 일어남에 대한 부분인가? 그것은 갈애이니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즐김과 탐욕이 함, 함께하며 여기저기서 즐기는 것이다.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가 그것이다. 이거 제가 중복 읽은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은 갈애이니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즐김과 탐욕에 함께하며 여기저기서 즐기는 것이다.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가 그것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일어남에 대한 부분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의 소멸에 대한 부분인가? 이러한 갈애가 남김없이 빛발하여 소멸함, 버림, 놓아버림, 벗어남, 집착 없습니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소멸에 대한 부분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에 대한 부분인가?
여덟 가지 구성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니 그것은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에 대한 부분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부분이 있다. 자, 다음은 에스 이십이의 백사 번 Dukkha Sutta 괴로움경입니다. 비구들이여, 그대들에게 괴로움과 괴로움의 일어남과 괴로움의 소멸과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설하리니 그것을 들어라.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괴로움인가? 취착의 대상이 되는 다섯 가지 무더기라는 것이 그에 대한 대답이다. 어떤 것이 다섯인가? 취착의 대상이 되는 물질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느낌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인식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심리현상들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아름아리의 무더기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괴로움의 일어남인가? 그것은 갈애이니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즐김과 탐욕이 함께하며 여기저기서 즐기는 것이다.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 갈애가 그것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일어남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괴로움의, 괴로움의 소멸인가? 이러한 갈애가 남김없이 빛발하여 소멸함, 버림, 놓아버림, 벗어남, 집착 없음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소멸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인가? 여덟 가지 구성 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니 그것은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라 한다. 다음은 에스 이십이의 백오 번 Sakkāya Sutta 자기 존재경입니다. 비구들이여, 그대들에게 자기 존재와 자기 존재의 일어남과 자기 존재의 소멸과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설하리니 그것을 들어라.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인가? 취착의 대상이 되는 다섯 가지 무더기라는 것이 그에 대한 대답이다.
어떤 것이 다섯인가? 취착의 대상이 되는 물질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느낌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인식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심리현상들의 무더기, 취착의 대상이 되는 아름아리의 무더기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의 일어남인가? 그것은 갈애이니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즐김과 탐욕이 함께하며 여기저기서 즐기는 것이다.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가 그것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일어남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의 소멸인가? 이러한 갈애가 남김없이 빛발하여 소멸함, 버림, 놓아버림, 벗어남, 집착 없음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소멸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인가? 여덟 가지 구성요소를 가진 성스러운 도이니 그것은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자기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라 한다. 자, 오늘의 마지막 숫다입니다. 에스 이십이의 백육 번 Pariññeyya Sutta. 통달해서 알아야 함경입니다. 비구들이여, 그대들에게 통달해서 알아야 할 법들과 통달한 지혜와 통달해서 아는 사람에 대해서 설하리니 그것을 들어라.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통달해서 알아야 할 법들인가? 비구들이여, 물질은 통달해서 알아야 할 법이다. 느낌은, 인식은, 심리 현상들은 아름아리는 통달해서 알아야 할 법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통달해서 알아야 할 법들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통달한 지혜인가? 탐욕이 다함, 성냄이 다함, 어리석음이 다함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통달한 지혜라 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통달해서 아는 사람인가? 이러한 이름과 이러한 족성을 가진 아라한이라는 것이 그에 대한 대답이다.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통달해서 아는 사람이라 한다. 네, 이상으로서 오늘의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